여기서 에이원은 이십삼이라는 거 알 수 있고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보면 이게 마이너스 n제곱 더하기 이십사 엔에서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십사에 엔 마이너스 일을 빼주세요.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보면 지금 에이엔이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이십오다 라고 나올 수가 있어요. 얘가 에이엔이에요. 그죠? 근데 여기다가 일 넣었더니 이십삼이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뭐 큰 문제는 없는 상황이죠. 그럼 열두 번째 항까지는 양수고 열세 번째부터는 음수가 나와요. 그럼 일단은 열두 번째 항까지니까 여기다 십이를 넣어서 계산을 해버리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지금 계산을 해버리면 마이너스 넣고 마이너스 백사십사에다가 십이를 넣었어요. 그러면은 얘는 백사십사가 두 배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계산하면 백사십사가 나와요. 이건 이제 양수였던 항들이죠. 양수였던 항들. 그리고 십삼 항부터 사십 항까지는 전부 음수가 나오거든요. 그죠? 근데 우리가 어차피 음수니까 마이너스가 붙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얘가 요거랑 얘를 마이너스를 붙어서 더할 거기 때문에 계산을 이렇게 해줘도 괜찮아요. 그래서 에스 사십을 빼버리면 사십까지 전체 다 마이너스 붙인 거에서 얘를 플러스로 만들면 되니까 이렇게 해주는 것도 괜찮죠. 백사십사에다가 두 배를 해주고 이 곱하기 백사십사를 해주고 사십을 집어넣으면 얘는 마이너스 사십의 제곱 플러스 이십사 곱하기 사십 이렇게 세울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얘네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십으로 묶었을 때 이십사 마이너스 사십이니까 어, 십육 뭐 이렇게 나오겠죠? 사십 곱하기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 여기서 요거를 계산을 해주세요. 그럼 플러스로 만들면서 사십 곱하기 십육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구백이십팔이다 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